남성들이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칭찬과 더 깊은 감정적 연결을 만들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 남성들이 좋아하는 칭찬. 남성들은 외모나 체력과 같은 객관적인 것에 대한 칭찬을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스타일 정말 멋지다. 운동 열심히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야 같은 말이죠. 이런 칭찬은 간단하고 직관적이며 남성이 자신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2. 더 깊은 감정적 연결을 만드는 칭찬. 남성이 일이나 취미에서 보여주는 노력이나 열정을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프로젝트를 위해 많이 애썼다는 걸 알아. 정말 대단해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런 칭찬은 남성이 자신의 노력이 인정받고 있다고 느끼게 해주며 감정적으로 더 깊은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3. 현실적인 예. 감동적인 칭찬을 하고 싶다면 그가 평소에 어떤 점에서 노력하는지 관찰하고 그 부분에 집중해서 칭찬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의 남자친구가 요리를 잘하는 경우, 내가 만든 음식은 정말 맛있어. 내 요리 실력에 늘 감탄해 같은 말을 해줄 수 있습니다. 또는 직장에서 팀원이 힘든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경우, 이 프로젝트가 정말 어려웠을 텐데 내 노력과 헌신 덕분에 성공할 수 있었어. 정말 고마워 같이 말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남성에게 인상 깊은 칭찬을 하는 것은 그들의 자존감을 높이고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간단한 칭찬이지만 상대방에 대한 이해와 관심이 담겨 있을 때 그 효과는 훨씬 커집니다. 당신의 행복하고 건강한 관계를 응원합니다.